이걸 칠각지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수행을 해서 수행이 도에 이르는 5분의 4 지점에 도착을 해야 요게 나옵니다. 칠각지분이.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배 일어남 사라짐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 대로 놓치지 않고 알아차림이 탁탁 되는 요게 5분의 4 지점 정도 가야 가능해진다. 택법지라는 말은 내만의 노하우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한테 표준적인 수행을 가르치고 있죠. 그런데 내 근기에 맞는 수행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나만의 노하우가. 스님은 행선을 하고 좌선을 하라 하지만 저는 무구나무를 10분 서고 좌선을 해야 잘 됩니다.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전에 보니까 송광사 어떤 스님은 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렇게 버티면 됩니다. 그 신뢰라는 말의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죠? 내가 상대를 신뢰해. 요 말의 포인트는 상대가 일관성이 있게 행동해 줄 때 신뢰가 생긴다. 그래서 신뢰라는 말은 상대가 일관성 있게 행동을 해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중국 사람들은 선방에 오면 이 고기가 있거나 나물이 있거나 하면 저는 채식합니다 하면 채식상으로 옮겨줍니다. 그러면 어쨌든 버팁니다. 근데 간혹가다 한국 스님들은 저는 채식합니다 하고 갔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고기 있는 상으로 옮겨주세요 <laughs> 하고 그러면 어른 스님들이 옮기는 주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드는가 좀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를 신뢰한다라는 말은 상대가 일관성 있게 행동을 해줄 때 상대를 신뢰한다는 거죠. 그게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그럼 우리가 수행을 할 적에 여기서는 표준적인 방법으로 수행을 하는데 그거는 기본인데 내 기질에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내 기질에 맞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당신 기질에 맞는 방식대로 수행을 하세요. 요 말이 택법입니다. 법이라는 말이 수행이지 않습니까? 택이라는 말이 선택하다.
그런데 처음부터서 특수성을 선택을 하면 쫄딱 망해버릴 확률이 많습니다. 기본기를 충분하게 익힌 상태에서 내만의 노하우를 축적해 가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할 적에 이번 시간에 수행이 좀 잘 되는 것 같네 하면 다음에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죠. 이상하네. 이번에 내가 달리기를 하고 나니까 수행이 잘 되네 싶으면 다음에 달리기를 한번 해보고 해보는 거죠. 이렇게 몇 번 해보다 보면 수행이 좀 잘 되는 부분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게 내만의 노하우입니다. 내만의 노하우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수행의 5분의 4 지점에 가서 내만의 노하우를 갖고 있으면 튀고 못 갖고 있으면 안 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모방을 해갖고 창조가 나오는데 모방이 충분히 되고 난 이후에도 끊임없이 모방을 하면 2등이고 모방이 충분히 된 다음에는 내만의 노하우가 나와줘야 된다. 그러면 고수로 가는 거고 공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수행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진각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4시간 이상 수행을 하면 할수록 탄력이 붙는다 카이. 그러게 수행을 하면 할수록 탄력이 더 붙어가지고 수행의 진도가 나가주는데 이게 정진각지입니다. 그런데 뭐 수행을 하면 할수록 탄력이 떨어진다. 그러면 뭔가 이제 문제가 있다. 환희각지. 요 단계에 도착을 하면 수행을 하면 할수록 즐겁다 카이. 그러니까 더 한다 카이. <laughs> 아니, 좋아서 하는 걸 이길 수가 없다 카이. 본인이 좋으니까 하는 거예요. 하지 마라 해도. 그러니까 요 단계에 도달하면 수행하면 할수록 즐거움이 배가 된다. 경안각지. 요게 가볍다는 말입니다. 수행을 하면 할수록 몸이 가벼워진다. 정각지. 수행을 하면 할수록 집중력이 폭발적으로 커진다. 사각지. 요 단계에 도달하면 어떤 현상을 보더라도 편견이나 선입관을 갖고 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 요게 5분의 4 지점에 도착했을 때 요게 나오는 겁니다. 오늘 집에 가거든 각자 점검을 해 보시이소.
일곱 가지 퇴보하지 않는 법이 있다. 무상상을 닦는 한, 무아상을 닦는 한, 부정상을 닦는 한, 위험상을 닦는 한, 버림상을 닦는 한, 이타상을 닦는 한, 적멸상을 닦는 한 퇴보하지 않고 번영한다. 마지막으로 여섯 가지 퇴보하지 않는 법이 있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대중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비구에게 몸으로 하는 행동이 자애로움을 유지하는 한 퇴보하지 않고 번영한다. 입으로 하는 행동이 생각으로 하는 행동이 자애로움을 유지하는 한 퇴보하지 않는다. 신, 구, 이 삼업이라고 하죠. 상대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 네 번째, 비구가 대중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법답게 얻은 것을 비록 그것이 자신의 발우 안에 있는 것이라도 혼자 사용하지 않고 계를 잘 지키는 비구와 함께 사용하는 한 퇴보하지 않고 번영한다. 나눠 묵기를 잘해야 된다. <laughs> 울산 문수암에 주지를 할 때니까 한 20년 전이네요. 그 밑에 시내 내려와서 시장에 가면 그 신도님 중에 포목점을 하는 집이 있는데, 그래도 거기 가서 차 한잔 마시기가 수월해서 그 시장에 간 김에 거기 차 한잔 마시고 볼일을 보고 가는데, 하루는 가니까 커피를 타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장에 다니면서 커피 판매하는 아주머니를 부르대요. 그 한 잔에 1,000원을 하는데, 저는 그게 아까워갖고 다 묵읍시다, 돈 좀 아끼로. 그러니까 그 할매가 눈을 빤히 보더만은 시장에 살라크면 나눠 묵기로 잘해야 됩니다. <laughs> 이게 우리가 한 입 아낀다고 집에서 타먹게 되면 이 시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나눠 묵기를 잘해야 됩니다. 아, 딱 그 말을 중의해야 되는데. <laughs> 자, 그 말이 20년이 지나도 머릿속에 뱅뱅 돌아요. 맞아. 이게 수행자는 자기 수행만 하면 되지만 이 세속의 룰이라고 하는 거는 나눠 묵기를 잘해야 된다. 이 나눠 묵기를 잘 못하면 결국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부처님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스님들도 나눠 묵기로 잘해야 된다. <laughs> 그러지 않으면 싸울 수밖에 없다.
다섯 번째, 비구들이여, 비구가 훼손되지 않고 뚫어지지 않고 오점이 없고 얼룩이 없고 구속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찬탄하고 집착하지 않고 삼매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계를 대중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같이 지키는 한 퇴보하지 않는다. 질서를 정했으면 그 질서를 준수합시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그대로 실천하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성스럽고 출리로 인도하는 견해에 대해서 대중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그런 견해를 구족해서 비구와 함께 머무르는 한 퇴보하지 않고 번영할 것이다. 요 말을 다르게 표현을 해서 당신의 생각을 타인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보고 실천하세요. <coughs> 수행을 하는데 상황을 보는데 있는 그대로 보고 가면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봐갖고 그 생각을 주장하고 강요를 하게 되면 곤란해집니다. 이게 이제 부처님이 망하지 않는 일곱 가지 맨 마지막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나눠먹기를 잘하시고 규칙을 정했으면 함께 지키시고 그리고 내 생각을 타인에게 강요하지 마시고 언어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고 배려하세요. 그렇게 하면 망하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거룩하게 점심을 먹고, 우리 점심을 누가 안 해놓는 바람에 이리 요리 대비어요. <laughs> 우연호 스님들 지금 밥이 늦어비갖고 시계를 돌려놓읍시다. <laughs> 그러면 2시 반까지 점심 드시고 2시 반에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양하십시다.